이 책임 문제인데 어, 검찰이 보는 것은 법적 책임만 볼 거예요.
예.
근데 우리 국민들이 보는 건 정치적 책임을 어디까지 질 것인가
음.
그게
나눠.
음.
그럼
중요하죠.
음.
예.
법적 책임은 제가 봤을 때는 기자회견을 직접을 했던 사람까지는 법적 책임을 질 겁니다.
아, 김성호, 김인환.
음. 그렇죠.
그리고 그 과정에서 또 이준석, 어, 이준석, 그
기자회견을 하라고 지시했던 이준석,
음.
다음에 이용주 의원도 아마 기자회견 부분은 본인은 참석 못했지만은
이용주 의원은.
지만 단장이니까.
하라고
음,
관장이니까.
예.
의사결정은,
관장이니까.
예, 예.
의사결정을 해서 본인은 참석 못했, 본인은 아마 지역에 있어서 참석을 못했는데 그까지 법적 책임은 져질 거고요.
예.
음.
음.
허위사실 유포죄 공범으로 기소, 그, 뭐 저는 기소가 될 거로 보고요.
음.
예. 박지원.
이제, 이제 박지원 대표나 이제 안철수
후보.
예.
그, 그 후보, 후보는 기자회견을 직접 실행을 한 것은 아니고
예.
음.
예.
그 이후에 그것을 기초로 해서 다른 뭐 그걸 한 건데 그거는 조금 간접적이라고 봐요.
예. 공동선대위원장으로서 이것이 의심이 됨에도 불구하고 방조하고 있었던 것은.
아니, 그게 이제 단장이 기자회견 부분은 정기로 결정을 할 수 있으니까
예.
음.
그 다음에 그 부분을 그 기초로 해서 기초로 해서 그 이후에 선거운동을 했던 것은 정치적 책임이라고 봐요.
음. 음.
결국 뭐 오로지 국민의당과 안철수 후보의 이익을 위해서 다 했던 것이고 안철수나 박, 그 박지원 대표도 그 부분에서 다시 제대로 확인, 사후에라도 확인을 하고
음.
음.
만약에 이것이 사실이 아니면 거기에서 사과를 하고
선거 전에라도 발표,
음.
바로 잡았어야 되거든요.
내용을 바로 잡았어야죠.
예.
그랬으면은 고소고발까지 안 갔을 수가 있죠.
음.
그렇게 했으면 이까지 아 뭐 그런 실수를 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음. 음.
음.
국민들은 생각할 수 있는데 그 저는 그 실기했다고 보고요.
그 이후에, 예.
지금 이제 사건이 터진 이후에도 저는 제가 안철수 그 후보였다면 모든 것은 제 불찰로 일한 것이기 때문에 저부터 수사를 하십시오.
음. 음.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법적 책임뿐만 아니라 정치적 책임까지 다 지겠습니다.
음.
음.
모든 것이 저에서 출발했고 제가 그것을 마무리 못했기 때문에 했기 때문에
자기를 당선시키려고 했던 거 아니에요.
음.
그런데 지금 나와서 해야 되는데 지금도 호텔에 숨어서 조사받고 그러잖아요.
음.
저는 이것은 기본적으로 지, 그 국민에 대한 지도자의 자격이 없다고 봐요.
음.
예.
박시영 대표, 왜 국, 그, 그 국민의당의 운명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왜 이런 사태가 벌어지는 거예요?
음.
일단 일단 시스템, 당내 문화나 시스템이 굉장히 폐쇄적이고 안철수 사당화가 돼 있죠, 사실.
국민의당의 속성을.
왜냐하면 어, 실질적으로 이제 보고라인이나 당의 선대위 조직은 음, 나름대로 굴러가는데 음. 실질적으로 안철수 사람들 비선 라인이 존재하는 것 같고요.
음.
예.
그런 부분에서 별도로 보고 체계도 좀 있는 것 같고 계속 호남 의원들하고 어, 안철수 직계들하고 겉돌았다는 거 아닙니까?
이준석, 예.
그거를 음. 박지원 상임 공대 공동위원장,
겉돌았습니다. 이렇게 좀 단정적으로 얘기해. 겉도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치사하게 얘기하지 말고 좀.
예, 그, 그러면 이제 박지원 씨가 이제 조율을 한 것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어쨌든 그런 폐쇄적인 당 문화, 이게 가장 고질적인 병폐라고 보여져요.
예. 예. 자, 당을, 당이 해체되는 과, 과정까지. 그러니까 많은 정치적 전문가들, 그다음
예.
음.
정치인들이 국민의당 끝났다. 이미 그 뭐죠? 이미 별 쳤다가 뭐지? 별 쳤다?
별 쳤다? 종 쳤다?
별, 별, 어, 종 쳤다.
아, 종 쳤다? 아, 별 쳤다라 그러시니까.
<laughs> 별 쳤다. 이미 종 쳤다라고 보는 분들이 많은데 어떻게 보세요? 예측을 해보세요.
그러니까
잠깐, 그거 가기 전에,
예, 예.
아, <laughs>
아, 오늘.
그거 가기 전에
꼼꼼하신데, 오늘?
예.
왜 국민의당이 이제 오합지졸, 어, 요합주들로 이제 구성됐다 그랬죠.
예. 국민의당이 제일 친한 사람 있잖아, 문병호.
선대본부가. 아, 이제 거기 국민의당의 선대본부에서 이야기를 들어버리면 선거, 선대본부가 검증되지 않는 사람, 사람만 있고 한 게 하나도 없었다는 거예요.
음, 음.
어,
이제 민주당 같은 경우는 그동안 정통 몇십 년 동안 어쨌든 그 쌓은 토대가 있잖아요. 그리고 또 민주화 운동을 했던 사람들이 상당히 있기 때문에 이념적이든 간에 경력에서 일정한 기준이 있어요.
음.
일정한 기준에 미달된 사람들은 다 배제되지거든요.
음,
예, 국민의당은 안철수가 갑자기 뜨면서 사람들이 없으니까 이거 이 사람 저 사람 뭐 사회적으로 뭐 명함이 있는 사람은 다 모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념적인 가치의 기준이 없었던 거예요.
정치적 잉여인간들. 음,
네, 뭐 백 분 동의하고요.
그렇기,
아, 수요는, 수, 수요는
예.
때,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사람들이 예컨대 검사 출신인데 민주하고 전혀 관계없고 그다음에 어, 검찰 개혁에 전혀 관계없던 사람들이 검찰에서 부장검사를 했다든지 검사 경력이 있으면 다 받아줬거든요.
폭발하니까.
공천 후보자 다 받아줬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어떻게 하면 안철수에게 잘 보일까, 그다음 어떻게 공을 세울까, 여기에 혈안이 돼 있었던 거죠.
아,
내부에는 그러다 보니까 내부에는 또 민주당이라는 것은 경력이나 이런 것들에서 나름대로 검증을 필터링할 수 있는 스펙트럼이 있는데 거기는 전혀 없는 거죠.
예. 아, 오늘 용어도 그냥 휘황찬란해
음.
어.
날라다니네, 오늘.
그러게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돼 있고 이것이 사실은 이미 그 사고가 잉태, 이미 잉태되어 있었다.
국민의당 끝났다.
저도 뭐 그 대형 악재가 터지긴 터졌는데 더 중요한 거는 이제 안철수, 박지원이 두 기둥이잖아요, 사실.
예.
두 기둥이 무너졌기 때문에 당이 초토화될 가능성이 크다. 근데 그 근거를 제가 몇 가지 들어볼게요. 일단은 뭐 여론조사상은
예.
음.
우리 그 뭐랄까요.
꽁지, 꼴찌. 그건 그걸 중요,
다 알고 있잖아요. 이거는
그냥, 예.
중요하지 않아요, 이건.
바닥을 기고 있잖아요.
어.
호남에서도 무너졌고.
예.
근데 중,
박시영도 여론조사 아닌 다른 걸 얘기할 수 있다는 걸 좀 보여줘봐.
예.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일단 국민의당 이 사건이 터지면서 일단은 태도가 좀 바뀌었습니다.
음.
오늘, 오늘부로 뭘 바뀌었냐면 추경과 정부조직법 개정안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나서겠다.
음. 음.
입장을 선회했어요.
음.
그거 안 하면 이제 개 박살인데.
아니, 일단은 정부 여당이 좀 눈치를 보는 거죠. 첫 번째 그게 이제 감지가 됐는데 두 번째는 뭐냐면 지금 이게 안철수 쪽의 정치적 입지가 줄어들면 반대로 호남이 주도권을 잡아야 하는데 아까 호남의 당 지지도가 가장 낮아졌기 때문에 지금 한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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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릿수이기 때문에 호남 의원들이 주도권을 잡기도 어려운 상황이에요.
음.
이도저도 중심이 없는 상황에 이 공백 상태가 지도력의 공백 상태가 팔월까지 이어질 겁니다. 근데 팔월 달에 전당대회가 있는데 정동영, 천, 천정배, 문병호 뭐 이런 분들이 나온다고 그래요.
음. 음.
예.
근데 지금 밑바닥에서는 뭐냐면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탈당 흐름이 감지되고 있어요.
음.
당연하죠. 기초단체장들이 누구, 예.
기초단체장들, 광역의원들 움직이고 있습니다.
음. 음.
서서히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 국민의당이 승부수를 띄워야 하는 건 뭐냐면 유일한 변수는 딱 두 가지인데 하나는 대통령 국정지지도가 굉장히 낮아져서 낮아져서 어, 민주당이 독자적으로 정국을 끌고 가기 어려운 상황이 닥쳐서 연정, 아니, 통합하자 이런 어떤 욕구가 생겼을 때 국민의당이 기사회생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그러나 만약에 대통령 지지도가 육십, 칠십 퍼센트 이상 계속 높은 수준에서 유지가 되면
고공행진, 예.
음.
통합의 요구가 없죠.
음.
그냥 개인 탈당했고 개인 입당해야 돼요.
그럴 필요가 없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제 그 상황이 하나가 있고요.
음. 음.
두 번째는 마지막 수순으로 이쪽에서 생각하는 게 내년 지방선거에서 전남의 박지원, 전북의 정동영, 뭐 광주의 박주선, 김동철 이런 사람들을 내보내서 광역단체장 선거에서
음.
먹겠다.
뭔가 선전하겠다.
아.
이게 마지막 배수진일 것 같아요.
예.
사실은.
근데 지금으로서는 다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어, 제가 볼 때도 굉장히 예, 어려운 국면에 빠졌고 희망이 없다.
그렇게 말 어렵게 하지 말고 다 떨어진다 이렇게 얘기해봐. 나가는 족족 떨어진다.
뭐
그냥 누, 그, 왜냐면 정치하는 사람 내가 아까 그랬잖아요.
네.
촉수가 두 개 있던 게 선거 때 되면 이백 개 된다고?
음. 음.
기초단체장들이 제일 위험해요. 광역의원들이 제일 위험하거든요. 기초의원들은 저절로 오는 건데 이렇게 되면 광주, 호남, 그 전북, 광주, 전남에서 기초단체장 한, 한 석도, 한 석도 못 냅니다.
음. 음.
기초단체장 한 석도 못, 못 내는데 어떻게 광역단체장을 먹어요?
음.
지금 거기서 여당이거든요.
오히려 광역단체장은 어려워도 기초단체장 한두는 건질 수도 있죠.
예.
군단위 이런 데들이 있으니까요.
그런데 지금 저는 지금
예.
그래, 기초단, 단체장 한두 개 갖고 당이 유지가 돼요?
한두 명이 기, 기초의원, 기초의원, 광역의원 지금 한두 명씩 탈당하잖아요. 이 저는 뚝이 터졌다고 봐요.
아, 뚝이 터진 거죠.
음. 음.
엑소더스에 그러고,
그 사람들이 가장 민감하거든요.
음.
가장 주민들하고 근접했기 때문에 이제 아 이거는 이제는 우리가 내년 지방선거에서 지지율 회복이 불가능하다고 체감적으로 느끼거든요.
음.
최영일 평론가님, 정치평론가 많이 했으니까 제가 질문할게요.
네.
지방선거는 얼마나 남았어요?
지방선거 이제 일 년도 안 남았죠.
그렇게 대답하면 안 돼.
네.
정치평론가들은. 지방선거는 이미 스타트됐습니다.
아, 스타트 됐다.
그럼요.
자.
그러니까 지금 지방선거를 준비하는 사람들은요, 내일 모레가 내일이야.
네.
그거 어떻게 되겠어요? 당을 탈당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렇죠. 아, 지금 제가,
아니, 저희, 저도 그, 그런 쪽 일을 하잖아요.
예. 예.
선거 컨설턴트로서 활동을 하는데 지금부터 문의가 많이 옵니다, 사실.
아니, 나는 지방선거 나가지도 않을 것 같아.
음,
내가 쓰면 다 쿵타다, 쿵타, 쿵타다다.
아니, 지금 이재화 변호사님 정리를 듣고 말미에 제가 국민의당에 좀 한 세 가지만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예.
네. 그분들도 뭐 답변을 해야, 하셔야 되는 거잖아요. 지금 의혹이 여기서 다 정리가 됐잖아요.
우리가 다, 우리가 다 답변할게요.
네.
다 할 수 있어, 우리가.
그, 그래서 저는 자, 첫 번째, 왜 이준서와 이유미를 이토록 신뢰했나?
예. 예.
아니, 당신들이 말하는 대로 조작을 몰랐다면 이 허술한 증거를 당 차원에서 공개하는 데까지 가는데 이유미와 이준서를 굉장히 신뢰하지 않았으면 이거는 터뜨릴 수 없는 거잖아요.
예. 음. 첫째. 예. 예. 아니요, 하나씩,
안철수 사람들의,
자, 이게 한꺼번에 다 얘기할게요.
첫째.
예.
음.
일, 여기에 대해서 좀 궁금함이 있는 거고요.
예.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전 이용주 의원한테 너무 궁금한 것이,
아, 그, 제가 대, 첫 번째 질문에 대답할게요.
네.
아니, 아니, 아, 한꺼번에 다답하니까 어디.
아, 세 개. 달랑 세 개예요.
예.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진상조사단이 꾸려져요.
예.
예.
그러면 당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이 사안에 대해서는 진상조사단이 정권을 갖고 있는 거잖아요.
예.
근데 이용주 의원이 하필이면 공명선거 추진 단장 입장이었는데 여기 대해서 이십칠 일에 이유미 씨가 긴급 체포된 다음 날부터 단독 범행이다. 그다음에 카톡을 공개하면서 편집된 카톡을 공개하면서 단독 범행이다.
아하.
단독 범행이다. 이렇게 얘기할 때 저는 그냥 이 개인적으로 너무 궁금하고 의문스러운 거예요. 저분이 지금 나서서 단독 범행이라고 주장하는 게 국민의당의 결백에 어떤 도움이 되나? 안 되거든요.
예.
그리고 진상조사단은 진상조사단은 이제 꾸려져서 조사를 시작했는데 별도로.
왜 그래? 왜 단독 범행이라고 규정을 내, 냈을까? 예. 예.
자, 마지막 세 번째는 박지원 전 대표가 우리 정치구단으로 다 알고 있잖아요.
예.
아까 말씀하신 대로 온갖 일을 겪으신 분인데 휴대폰 두 개였다. 문자 폭탄이 들어와서 비서관에게 맡겨놨다. 고로 나는 그 자료를 못 봤다. 그 시점에. 이 얘기로 면피를 해요. 근데 이게 오월 일일이에요. 바이버로 자료를 날렸다고 하는 게. 이 자료를 검증했다고 하는 게 오늘 이 진상조사단 발표에 따르면 오월 삼일인가 그래요. 뭐 이제 발표하기 하루 이틀 전이에요. 그리고 오월 오일 날 발표를 해요. 그러면 이 시간 여유가 대선 때 한 사나흘 있지 않습니까? 근데 박지원 전 대표에게 여러 루트로 이 보고가 안 들어갔다. 이 중요한 자료가. 그리고 발표를 보고 알았다. 이건 너무 이상하고, 그 다음에 박지원 대표가 아까 얘기한 대로 특검 주장한 게 너무 이상한 데다가 최근에 한 이야기는 뭐냐면 내 목을 걸겠다.
예. 예.
이런 얘기를 하시죠.
그것도 추미애한테.
그러면서, 그러면서 당신은 뭘 걸겠냐. 이건 국민의당이 지금 이렇게 난 이걸 걸 테니 넌 이걸 걸어라.
이게 지금 배팅 게임이 아니에요.
예.
국민의당의 입장을 누구보다 잘 알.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정황을 합쳐보면 이용주 의원만 해도 이 청문회 스타 아닙니까?
예.
이렇게 대응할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 저는 가장 이
어.
예.
국민의당적인 대응 하나를 사례로 말씀드리면, 아니, 요, 요건 요
질문하고 지가 다 얘기하네.
아, 질문, 질문 그 정도로 받고요.
별도 부록, 부록 요거 하나 읽어드릴게요.
예.
저는 최근 저희 당 사건으로 너무나 부끄러워 두문불출하고 있습니다. 차마 죄송하다는 말조차 꺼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조용히 벽을 바라보며 정치란 무엇인지, 초심은 무엇인지 생각에 생각하며 반성 중입니다.
누구 얘기예요?
편안한 주일 되십시오.
누구 얘기예요?
누구일 것 같으세요?
이용주요?
아니에요?
그러면,
지금 이용주 의원은 벽을 바라보고 초심을 생각하고 있지 않잖아요.
어, 누구예요, 이거는?
지금 이 국민의당에서 가장 많은 스피커 역할을 하다가 최근에 모든 기자와 언론에서 연락이 두절된 의원이 김경진 의원이에요.
예. 김경진 의원.
이거 동보로 어제 보냈어요.
음. 예, 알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준서, 이유미를 간단하게 시간이 없으니까 이제 왜 이렇게 시, 그토록 시간.
신뢰, 신뢰를 하는지 아닌지 따져볼 필요 없이 급했다.
급했다. 아,
음.
아, 그리고 두 번째 질문.
급했다. 음.
아니, 급했 것도 있고 개국 공신들이잖아요.
어, 이용주 의원의 단독범위라고 초기부터.
진신캠프, 어, 진신캠프부터
개국공신들이에요. 예.
그러니까 안철수 의원의 측근으로 분류된 인사들이다.
출발했던 사람들이. 예, 예.
이쪽에서 결정을 하게 되면 당에서는 공식 라인에서 뭐라 할 수가 없어요.
음. 음.
음. 자, 두 번째. 왜 단독 범행이라고 단정적으로 얘기했느냐?
이용주 의원 부장검사 출신이잖아요.
예.
음.
수사의 망이 자기에게 뻗쳐오고 있기 때문에 다급했다는.
음. 다 아는데
아, 단독. 음.
아,
다급했다.
어, 그 다음에 세 번째. 자, 박지원 대, 전 대표.
박지원 전 대표.
예.
왜 이렇게, 아까도 우리가 잠깐 얘기했죠. 왜 이렇게 급하게 배트, 배팅하듯이 나는 추미애 대표에게 내 목을 걸 테니.
음. 음.
그래서 내가 에스엔에스 날리려고 그랬어. 왜 추미애 대표를 살인자로 만드냐.
그 박지원 대표는 이용주 의원하고 달리 정치적인 흥정을 해서 정치적으로 자기가 수사 대상에서 빠지고 싶어하는 욕망이 있는 거죠.
예.
음.
그렇게 해서 정치적 게임으로, 법적 책임을 정치적 게임으로 이렇게 변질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음.
음.
변질시키고 이것을 자칫 잘못하면 양비론으로 끌고 갈 수도 있고.
그렇게 하면서 정치적 탄압의 형태로 프레임
음. 그렇죠. 그렇죠.
아하.
자체를 전환시키는 거예요.
어, 그 조짐은 보이고
예.
아니, 근데
있잖아요.
알겠습니다.
저는 하나만, 하나, 한마디만.
마지막으로. 어, 예.
이준서 씨가 이게 박지원 전 대표한테 직접 보낸 것도 있지만 이게 이용주 의원이나 이런 분들한테도 김성호 부단장이나 이런 분들한테 보냈을 거 아닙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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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상식적으로 보면 이용주 의원이 또 박지원 어? 전 대표하고 수시로 통화했을 수도 있는데
예.
음.
아직 이 부분은 지금 이야기가 안 나오고
안
이 얘기 안 나, 그 부분 안
있잖아요.
나오고 있죠. 안 나오고 있죠.
드러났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아니, 그러니까
상식적으로는 그렇게 보이잖아요, 사실.
음.
오일날 기자회견 했으면 이게 어떤 기자회견이었냐, 무슨 근거냐라고 하는 것을 당에서 수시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내용을 지금도 박 전 대표는 몰랐다?
음. 음. 사전 사후에.
이것은 정치를 아는 사람들은 이건 난센스.
음. 후보도
예.
아, 정리하면 이, 이용주 그 의원은 자기 밑에까지는 법적 책임을 질 수밖에 없다는 걸 알아요.
몰랐다.
예.
음.
자기 스스로가 스스로가 검찰 출신이잖아요.
음.
스스로가 그 이제 보호막을 치려고 했던 거고.
음,
그래서 단독 범행을 그 이유미가 진술했다는 거를 변호인 통해서 뭐 확인 안 했지만 실질적으로 지, 진술했는 거 변호인 통하지 않으면 알 수가 없는 거거든요.
알겠습니다.
음.
국민의당의 지금 형국이, 어, 우리가 그 울무, 덫이라 그러잖아요. 짐승 잡으려고 덫을 딱 놨는데 덫에서 빠지려고 빠지려고 하면
그렇죠.
울무가 아니라 올무.
전 올무예요?
올무, 올무, 올무.
네. 아, 아니, 내 자취만 들어갖고 내가 좀 무식하잖아. 올무. 이게 움직이고 움직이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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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여
조여오죠.
저,
들어가게 되니 지금 국민의당은 이거를 풀려고 하지 말고 이 안에 갇힐 수밖에 없었던 자신들의 잘못함을 반성해도 당은 종쳤다.
음. 아.
다 배제되지거든요.
음,
예, 국민의당은 안철수가 갑자기 뜨면서 사람들이 없으니까 이거 이 사람 저 사람 뭐 사회적으로 뭐 명함이 있는 사람은 다 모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념적인 가치의 기준이 없었던 거예요.
정치적 잉여인간들. 음,
네, 뭐 백 분 동의하고요.
그렇기,
아, 수요는, 수, 수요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사람들이 예컨대 검사 출신인데 민주하고 전혀 관계없고 그다음에 어, 검찰 개혁에 전혀 관계없던 사람들이 검찰에서 부장검사를 했다든지 검사 경력이 있으면 다 받아줬거든요.
폭발하니까.
공천 후보자 다 받아줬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어떻게 하면 안철수에게 잘 보일까, 그다음 어떻게 공을 세울까, 여기에 혈안이 돼 있었던 거죠.
아,
내부에는 그러다 보니까 내부에는 또 민주당이라는 것은 경력이나 이런 것들에서 나름대로 검증을 필터링할 수 있는 스펙트럼이 있는데 거기는 전혀 없는 거죠.
예. 아, 오늘 용어도 그냥 휘황찬란해
음.
어.
날라다니네, 오늘.
그러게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돼 있고 이것이 사실은 이미 그 사고가 잉태, 이미 잉태되어 있었다.
국민의당은 끝났다.
저도 뭐 그 대형 악재가 터지긴 터졌는데 더 중요한 거는 이제 안철수, 박지원이 두 기둥이잖아요, 사실.
예.
두 기둥이 무너졌기 때문에 당이 초토화될 가능성이 크다. 근데 그 근거를 제가 몇 가지 들어볼게요. 일단은 뭐 여론조사상은
예.
음.
우리 그 뭐랄까요, 다 알고 있잖아요.
꽁지, 꼴찌. 그건 그
그냥,
이거는
중요, 중요하지 않아요, 이건.
예.
바닥을 기고 있잖아요.
어.
호남에서도 무너졌고.
예.
근데 중,
박시영도 여론조사 아닌 다른 걸 얘기할 수, 이준서, 예.
좀 있는 것 같고 계속 호남 의원들하고 어, 안철수 직계들하고 겉돌았다는 거 아닙니까? 그거를 음. 박지원 상임 공대 공동위원장,
겉돌았습니다. 이렇게 좀 단정적으로 얘기해. 겉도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치사하게 얘기하지 말고 좀.
예, 그, 그러면 이제 박지원 씨가 이제 조율을 한 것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어쨌든 그런 폐쇄적인 당문화, 이게 가장 고질적인 병폐라고 보여져요.
예. 예. 자, 당을, 당이 해체되는 과, 과정까지. 그러니까 많은 정치적 전문가들, 그다음
예.
음.
정치인들이 국민의당 끝났다. 이미 그 뭐죠?
이미 벨 쳤다가 뭐지? 벨 쳤다?
별 쳤다? 종 쳤다?
벨, 벨, 어, 종 쳤다.
아, 종 쳤다? 아, 별 쳤다라 그러시니까.
<laughs> 벨 쳤다. 이미 종 쳤다라고 보는 분들이 많은데 어떻게 보세요? 예측을 해보세요.
그러니까
잠깐, 그거 가기 전에,
예, 예.
아, <laughs>
아, 오늘.
그거 가기 전에,
꼼꼼하신데, 오늘?
예.
왜 국민의당이 이제 오합지졸, 어, 요합지졸들로 이제 구성됐다 그랬죠.
예. 국민의당이 제일 친한 사람 있잖아, 문병호.
선대본부가. 아, 이제 거기 국민의당의 선대본부에서 이야기를 들어버리면 선거, 선대본부가 검증되지 않는 사람, 사람만 있고 한 게 하나도 없었다는 거예요.
음, 음,
어,
이제 민주당 같은 경우는 그동안 정통 몇십 년 동안 어쨌든 그 쌓은 토대가 있잖아요. 그리고 또 민주화 운동을 했던 사람들이 상당히 있기 때문에 이념적이든 간에 경력에서 일정한 기준이 있어요.
음,
일정한 기준에 미달된 사람들은 이 책임 문제인데, 어, 검찰이 보는 것은 법적 책임만 볼 거예요.
예.
근데 우리 국민들이 보는 건 정치적 책임은 어디까지
음,
아, 그게
질 것인가 나는 그럼
음, 음,
중요하죠. 예.
법적 책임은 제가 봤을 때는 기자회견을 직접을 했던 사람까지는 법적 책임을 질 겁니다.
아, 김성호, 김인원.
음. 그렇죠.
그리고 그 과정에서 또 이준석, 어,
기자회견을 하라고 지시했던 이준석,
음.
이준석, 그 다음에 이용주 의원도 아마 기자회견 부분은 본인은 참석 못했지만은
이용주 의원은.
하지만 단장이니까, 음,
하라고
반장이니까.
예.
의사결정은,
단장이니까.
예, 예.
의사결정을 해서 본인은 참석 못해, 본인은 아마 지역에 있어서 참석을 못했는데 그까지 법적 책임은 져질 거고요.
예.
음,
음.
허위사실 유포죄 공범으로 기소, 그 뭐 저는 기소가 될 거로 보고요.
음.
예. 박지원.
이제, 이제 박지원 대표나 이제 안철수, 어,
후보.
예.
그 후보, 후보는 기자회견을 직접 실행을 한 것은 아니고
예.
음,
예.
그 이후에 그것을 기초로 해서 다른 뭐 그걸 한 건데 그거는 조금 간접적이라 봐요.
예. 공동선대위원장으로서 이것이 의심이 됨에도 불구하고 방조하고 있었던 것은.
아니, 그게 이제 단장이 기자회견 부분은 정기로 결정을 할 수 있으니까
예.
음,
그 다음에 그 부분을 그 기초로 해서 기초로 해서 그 이후에 선거운동을 했던 것은 정치적 책임이라고 봐요.
음. 음.
결국 뭐 오로지 국민의당과 안철수 후보의 이익을 위해서 다 했던 것이고, 안철수나 박, 그 박지원 대표도 그 부분에서 다시 제대로 확인, 사후에라도 확인을 하고
음.
음,
만약에 이것이 사실이 아니면 거기에서 사과를 하고
선거 전에라도 발표,
음,
바로 잡았어야 되거든요.
내용을 바로 잡았어야죠.
예.
그랬으면은 고소고발까지 안 갔을 수가 있죠.
음, 음,
그렇게 했으면 이까지 아 뭐 그런 실수를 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음,
음.
국민들은 생각할 수 있는데 그 저는 그 실기했다고 보고요.
그 이후에, 예.
지금 이제 사건이 터진 이후에도 저는 제가 안철수 그 후보였다면 모든 것은 제 불찰로 일한 것이기 때문에 저부터 수사를 하십시오.
음. 음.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법적 책임뿐만 아니라 정치적 책임까지 다 지겠습니다.
음.
음.
모든 것이 저에서 출발했고 제가 그것을 마무리 못했기 때문에 했기 때문에
자기를 당선시키려고 했던 거 아니에요.
음.
그런데 지금 나와서 해야 되는데 지금도 호텔에 숨어서 조사받고 그러잖아요.
음.
저는 이것은 기본적으로 지, 그 국민에 대한 지도자의 자격이 없다고 봐요.
음.
예.
박시영 대표, 왜 국, 그, 그 국민의당의 운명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왜 이런 사태가 벌어지는 거예요?
음.
일단, 일단 시스템, 당내 문화나 시스템이 굉장히 폐쇄적이고 안철수 사당화가 돼 있죠, 사실.
국민의당의 속성을.
왜냐하면 어, 실질적으로 이제 보고라인이나 당의 선대위 조직은 음, 나름대로 굴러가는데 음. 실질적으로 안철수 사람들 비선 라인이 존재하는 것 같고요.
음.
예.
그런 부분에서 별도로 보고체계에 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일단 국민의당 이 사건이 터지면서 일단은 태도가 좀 바뀌었습니다.
일단 그거 좀 보여줘봐.
음.
오늘, 오늘부로 뭘 바뀌었냐면 추경과 정부조직법 개정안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나서겠다.
음. 음.
입장을 선회했어요.
음.
그거 안 하면 이제 개 박살인데.
네, 일단은 정부 여당이 좀 눈치를 보는 거죠. 첫 번째 그게 이제 감지가 됐는데 두 번째는 뭐냐면 지금 이게 안철수 쪽의 정치적 입지가 줄어들면 반대로 호남이 주도권을 잡아야 하는데 아까 호남의 당 지지도가 가장 낮아졌기 때문에 지금 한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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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릿수이기 때문에 호남 의원들이 주도권을 잡기도 어려운 상황이에요.
음.
이도저도 중심이 없는 상황의 이 공백 상태가 지도력의 공백 상태가 팔월까지 이어질 겁니다. 근데 팔월 달에 전당대회가 있는데 정동영, 천, 천정배, 문병호 뭐 이런 분들이 나온다고 그래요.
음. 음.
예.
근데 지금 밑바닥에서는 뭐냐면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탈당 흐름이 감지되고 있어요.
음.
당연하죠. 기초단체장들 누구, 예.
기초단체장들, 광역의원들 움직이고 있습니다.
음. 음.
서서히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 국민의당이 승부수를 띄워야 하는 건 뭐냐면 유일한 변수는 딱 두 가지인데 하나는 대통령 국정지지도가 굉장히 낮아져서 낮아져서 어, 민주당이 독자적으로 정국을 끌고 가기 어려운 상황이 닥쳐서 연정, 아니, 통합하자 이런 어떤 욕구가 생겼을 때 국민의당이 기사회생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그러나 만약에 대통령 지지도가 육십, 칠십 퍼센트 이상 계속 높은 수준에서 유지가 되면
고공행진, 예.
음.
통합의 요구가 없죠.